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우리 그 저기 아 뭐죠?
네.
어, 뭐
콜라찜닭이 오픈됐죠.
콜라찜닭, 콜라찜닭 먼저 합니까?
네.
오늘 해야 될 게 두 개 있거든요. 그 용투브 댓글 발표해야 되고 그것도 수강평 또 발표해야 되는데 저기 음, 시기가 겹쳤네요.
네. 시기가 겹쳤죠.
오늘 지금 이거 지금 오늘 화요일이잖아요.
네.
아, 이 발표 수요일인가 지금 나가는 게?
네. 네.
아, 수요일. 오늘 지금 찍는 거 화요일이거든요. 맞죠?
네.
그 어제 왜 못 찍었냐, 월요일인데 어제 쌤 건강검진했습니다. 건강하게 살아야죠. 자, 그래서 했는데 결과는 어제 선생님이 그 대망의 대장검사를 했거든요.
결과 어떻죠?
그 대장검사 뭔지 아니? 어, 심하게 똥 다 빼고요. 그 대장검사 하는 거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 깨끗하답니다. 선생님이 하루에 어, 삼똥 하거든요. 삼똥하에서 내 대장 분명히 이상일 거라, 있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 이상이 없더군요. 그래서 내가 대장 정상적인 그 기념에서 커피 쐈잖아요. 그죠?
네. 기분이 좋으셨습니까?
네. 아, 나 진짜 대장에 무슨 문제 있는 거야. 왜냐면 맨날 삼똥 하니까 아침, 점심, 저녁 뭐 똥 하는데 뭐 똥똥똥인데요 뭐. 나 완, 무슨 똥으로 똥 완전히 뭐 내 똥 넌 봤잖아 자주.
거의 똥쟁이죠.
근데 저게 다 가잖아. 물티슈 가지고 가거든요.
네.
어, 더러운 얘기 그만하죠. 이거 물티슈 안 되잖아. 저 안에 있는 물티슈 우리 오늘이.
네. 하나 뽑아주시죠.
네, 용투브 댓글 많이 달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참여자. 네.
뭐의 댓글이었습니까?
용투브 페이지에 댓글 다는 거였죠.
그러니까 뭐에 대한 댓글이었냐고.
그냥 감상평 같은 거.
감상평입니다.
네. <laughs>
이진영 학생 축하드립니다. 쌤, 저는 컴퓨터 앞에 앉아서 보니까 재밌고 신나는데 쌤은 막 땀 흘리시고 힘드시겠어요. 눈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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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물. 그래도 힘내시고 화이팅입니다. 선생님 마음을 참 진영이가 잘 알고 써줘가지고 내가 고맙더라고요. 선생님 이제 이, 이 뭐라고 해야 되니, 희생정신이라고 해야 되나? 희생정신 뭐 그런 것도 얘기할 게 아니고 그냥 지금 뭐라고 그러죠? 저기 그냥 그냥 가는 거죠. 그냥 우리 제자님들한테 필요하다고 싶은 그런 영상을 제공해 드리는 건데 이렇게 마음을 이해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네. 박민지 학생. 역사에 대해 잘 모르겠지만 영상을 보고 많이 배워요.
그쵸?
네. 네.
축하드립니다.
많이 배우면 감-, 감사하죠.
정예진 축하드립니다. 오 예! 드디어 나왔네요. 로그인할 때마다 와서 나왔는지 확인했는데 두근두근 역시 이번 편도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재밌네요. 이번 편도 많이 배워서 갑니다. 다음 편도 기대하겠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대하는 제자님들 때문에 부담스러워요.
맞죠, 솔직히.
네.
왜냐면 우리가 솔직히 만들 시간이 넉넉하지 않거든요. 그 선생님이 이제 강의도 많고 하니까. 지금 내 목 되게, 되게 쉬었죠. 잠겼잖아.
네.
자, 그래서 물어도 되나?
네?
물어도 돼 이렇게?
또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내가 많이 사왔다 이번에.
네. 한다스.
한 다스 열두 개. 아, 자, 그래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기다려주신 제자님들 때문에 저기 많이 힘드네요. 조금 그 뭐라고 해야 되니? 아, 기대를 좀 덜 가져주시고 관심도 조금 덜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laughs> 솔직히 맞잖아. 조금 지치잖아 우리.
네.
와.
지금 기대치가 너무 올라가 있어.
어, 그래서 좀, 아, 좀, 아, 좀 그러네요. 예전에 했을 뭐 하여튼 고맙죠 뭐.
부담되죠.
다음 편, 아, 다음 편이 아니고 다음 사람.
서상진 학생. 선생님 갯벌센터는 닫혀 있었지만 다른 내용으로도 많이 유익했어요.
끝이에요.
네.
갯벌 갔는데 그래도 센터 다시 센터 볼 거 없어.
네.
센터 볼 거 없어. 그거 아니요.
가보셨습니까?
센터 저기 그 관리하시는 분이 우리 보고 그냥 내려가라 했어.
네.
그 센터 뭐 저기 상지 축하드립니다. 이원하. 아, 이름이 되게
뭐야?
이쁜데? 원하. 용쌤 파이팅! 강의 찍으시고 삼 디 새끼 찍으시고 많이 힘드실 텐데 둘 다 공부에 도움 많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되게 스피디하네요.
네, 많이 힘들기 때문에 지금 지금 시간도 없고요. 지금 다섯 시 십삼 분.
네.
하여튼 저기 고마워요 원하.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자막 참고하셔서 양식에 맞게 메일을 보내주시면 문화상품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지난달 문화상품 안 보내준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상습범 아닙니까?
방송법 맞습니다. 아, 내가 자꾸 못 챙기네. 발표할 때만 생각나고 딱 잊어버리네요. 내가 아, 주기 싫어서 그런 건 아닌데. 아, 빨리 줘야 되는데. 뭐 사람 좀 구차해지네요. 아,
다음 추첨 계속하고 있죠.
네.
정답이 뭐였죠?
그 사 번이었습니다.
요리 프로였죠.
요리 프로. 선생님이 요리 프로 한번 해보고 하려고 했거든요. 계속 그 저기 거의 뭐 사이즈를 냉장고로 부탁해 그 있잖아요.
네.
그 수준으로 한번 해보려고 그랬는데 안 되죠 당연히. 그래서 출연은 촬영자와 온일이와 나밖에 없었죠.
네.
그래서 깔끔하게 촬영됐잖아요.
네. 옛날에 아셈소 찍을 때 라디오스타를 기대하면서 찍었는데 백 분 토론 됐죠. <laughs> 그런 느낌으로.
그 근데 콜라 찜닭은 그 저기 찍은 거 풀로 거의 다 쓰, 썼잖아.
네.
<coughs> 엔지로 거의 끊어내는 거 없이 풀로 다 썼거든요. 왜 그러냐면 진짜 좀 그 원활하게 좀 진행이 됐고, 아, 생각보다 진짜 맛있어가지고 장난 아니었죠. 맞죠?
당황스러웠죠.
아, 생각보다 진짜 맛있어가지고 그게 양념 같은 게 되게 잘 밴 거야.
네.
그래가지고 어, 되게 그 잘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음에도 요리를 한 번 더 할까 지금 하는 생각도 좀 들고,
요리 요리 프로입니까?
냉장 진짜 그 냉장고를 들고 갈까 싶기도 하고.
<laughs> 용인에서요?
용인에서 용인에서 얼마 전에 저기 어쨌든 냉장고 교체했거든요. 그냥 얘기 안 했나?
안 했어요.
나 냉장고 교체했습니다. 왜냐면 선생님이 냉장고 수평 내가 그 그 약간 그 못, 약간 병적으로 못 보는 것 같아. 이게 이제 수평 양 문이 있으면은 수평이 안 맞는 거 있잖아.
음,
이게 수평이 안 맞는데 그 수평을 갖다가 보통 이제 설치 기사분들이 맞춰주잖아요. 그 처음에는 맞았던 것 같은데 이후에 틀어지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틀어진 거야.
음,
그래서 에이에스 기사분이 세 번이나 왔단 말이야. 근데 이게 계속 기울어지는 거야. 근데 이 기울어지는 거 잡았더니 문이 앞으로 튀어나오는 거야.
음,
도저히 안 되겠는 거야. 내가 진짜 병 생길 것 같은 거야, 볼 때마다. 그래가지고 이제 삼성이거든요. 그래서 전화를 했죠. 이거는 교체 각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죠. 했더니 교체를 하셔야 될 것 같네요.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반품하고 새 걸로 다시 교체를 했죠.
음.
근데 좀 이상한가?
참 별것 별것도 아닌 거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사시네요.
제가요?
네.
약간, 약간 이상한 것 같아. 내가 정신이
그냥 넘길 수도 있는 문제인데.
그냥 넘길 수 없습니다. 수평이 기울어지면 안 됩니다. 다른 건 다 돼도 그건 안 됩니다. 내가 이제 이렇게 뭔가 이렇게 하여튼 안 됩니다. 내 눈에 보일 때 뭔가 나, 내 지-, 집에 그 난간 있잖아, 난간.
네.
내가 이렇게 얘기했지.
네, 네.
쇠 난간, 쇠 난간.
네.
쇠 난간이 이렇게 그 선생님 집이 이제 전원주택이라서 쇠 난간이 이렇게 있거든요. 그 쇠 난간이 있는데 이게 이제 기울어진 거야. 약간 이렇게. 어? 기울어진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기울어진 거 딱 보고 교체해 주세요. 그래가지고 새로 달았잖아.
잘하셨어요.
콘센트 박스죠. 콘센트 박스. 그게 한 이 밀리미터 정도 기울어져 있었거든요. 이 밀리미터 정도. 딱 봤는데 내가 딱 매 눈으로 딱 같이 이 밀리미터 기울어진 거죠. 그래서 사람 불렀잖아요. 이 밀리미터 딱 바로 잡았잖아.
그건 집에서 그냥 도라이버로 하면 되는 거.
아, 그게 안 됩니다. 그게 이제 한샘에서 나온 그 저기 아일랜드라고 식탁 있잖아, 식탁. 그 위에 있는 그거라서 사, 내가 이렇게 갈아내야지 할 수 있거든.
음.
그래가지고 내가 그거 딱 하니까 그분이 와서 뭐라고 했냐면은 혹시 컴퓨터나 기계 쪽 일 하세요? 이렇게 이 밀리미터를 찾아, 이 밀리미터 딱 기울어졌는데 그걸 찾아내신다는 거는 그런 쪽 일하시는 분들 말고는 저기 좀 힘든데 이렇게 하시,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왜 이렇게 자기를 귀찮게 하냐는 말을 돌려서 말한 거죠.
그렇죠. 사람마다 그런 거 있잖아요. 나 좀 그런 게 있거든. 원래 니는 그런 거 없나?
그런 거 있습니다.
없어요. 내 보니까 없는데.
전 줄 세우는 거 좋아합니다.
마마 기독교 아닙니까?
네.
아휴,
왜요?
뭐 이런 거 저기 이거 비슷 이건데.
그냥 액세서리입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저기 축하드리고요.
네, 무작위 추첨 됐죠?
네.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네.
이것도 양식에 맞춰서 메일 보내주시면은 문화상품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또 우리는
그 수강평 발표를 이어가야 되겠죠?
네, 여기서 잠깐 끊을게요.